이번 여름 가장 기대되는
미친 스릴러의 리미트 보시다가 심장이
터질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. 영화 리미트 보시면서 한 방에 더위 타파하시길 바랍니다.
극장에서 만나요.
극장에서 만나요.
유괴범이 아이 엄마를 협상자로 선택했는데 네가 아이 엄마 대역 좀 해줘야겠다.
윤소은 씨 맞죠? 아직 엄마 대역하고 계신.
너 원하는 게 뭐야?
만약에 아이가 죽어서 돌아온다면 어떡하시겠어요?
너 반드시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.